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과 귀를 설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병원 가기 편 이십 강 마지막 강의입니다. 네, 아프지말아요. 저랑 같이 이십 강까지 달려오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아프지 마세요. 자, 저랑 함께 오늘 수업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병이 발생하다, 어, 병이 나다라는 뜻이죠. 이 단어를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자, 병이 발생하다. 일단 중국어에서는요, 발생하다라는 동사가 먼저 앞에 나오겠죠? 자, 발생하다 하는 생자가 나옵니다. 자, 生. 이게 일단 이렇게 발생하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단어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生. 그렇죠? 발생하다, 生. 네, 잘하셨어요. 자, 여기에 이제 병이 뒤에 와줘야겠죠. 그래서 발생하다, 병이, 병이 나다라는 뜻입니다. 자, 生病. 그렇죠. 다시 生病. 네, 再来生病. 음, 그렇죠. 자, 여기 뒤에 了가 붙으면요. 我病了 아시죠? 나 병났어. 같은 말이에요. 我生病了. 나 병이 났어. 하고 마무리 짓는 거겠죠. 자, 요렇게 내용이 구성이 되고요. 자, 여러분들 그럼 저랑 함께 대화를 한번 구성해 볼게요. 你怎么了? 너 어떻게 된 거야? 라고 했을 때 어, 我病了 대신에 我生病了. 그리고 我不舒服 대신에 我生病了. 어, 나 병이 났어. 병 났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표현을 꼭 외워주시고요. 네, 나 병 났어 라는 표현. 네, 이거 꼭 외워주세요. 지금 머릿속에 정리해 볼게요. 네, 시간 좀 드릴게요. 네, 되셨나요? 자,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别, 네, 이 단어를 볼 텐데요. 자, 别는요, 하지마 라는 뜻이에요. 你别 하시면 너 하지마, 너 하지마 하면 막 이런 뜻이겠죠. 자, 别 하지 마라. 요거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 스마일은 뭐냐면요. 자, 别 뒤에 무엇을 하지 마라 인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스마일 자리는 무엇이 들어가겠죠. 아, 그렇죠. 여러분들 무엇. 네. 그럼 여기 만약에 먹다가 들어와요. 别吃 하시면 먹지 마라 이런 뜻이겠죠. 자, 그럼 우리 배운 단어를 구성해 볼게요. 자, 别疼 하시면은 아프지 마. 되게 좋은 말이죠. 别疼,别疼了. 습관적으로 了를 붙여서 쓰실 수도 있어요. 자, 别疼了. 어, 남자친구에게, 애인에게. 자, 别疼了, 아프지 마 라고 한마디 해볼게요. 자, 그리고 别生病. 어, 오늘 배운 표현이죠.
어, 아프지 마라, 병나지 말아라. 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표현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꼭 네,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럼 저랑 함께 오늘 사자성어 하나 배우고 갈게요. 여러분들, 만수무강하세요 라는 단어 혹시 요거 아시죠? 사자성어. 사실 이 단어를 우리나라 말로 만수무강이란 표현하지만 중국어로 만수무강하세요 라는 표현은 사실 잘 쓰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하나쯤은 유식하게 알아두면 좋기 때문에 제가 이 어원 그대로 옮겨서 한자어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만수무강하세요. 자, 만수무강은요, 万寿无疆이라고 해줍니다. 자, 여러분들 한 글자씩 볼게요. 자, 万寿无疆. 그렇죠. 만수무강. 요 뜻 자체는 아시죠? 네, 만세까지 오래오래 많이 오래 사세요. 어, 나쁜 일 없이 오래오래 무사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만수무강하세요. 자, 따라 읽어볼게요. 万寿无疆. 그렇죠. 다시 万寿无疆. 네, 이 표현은 중국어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는 표현은 아니다. 요 정도. 네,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우리 한번 오늘도 마지막까지 열심히 배운 단어를 구성해서 문장을 볼게요. 你别生病. 자, 볼게요. 아프지 말아라. 너 아프지 마. 말고 여기서 안 끝났죠? 뭐라 하냐? 万寿无疆. 어, 만수무강하세요. 오래오래 사세요. 라는 뜻입니다. 자, 이럴 때는 어, 어떻게 표현하나요? 네, 谢谢艾琳. 아이링은 저, 제 이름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아프지 마시고 오래오래 사셔야 돼요. 약속 이러면 여러분들은 저한테 이제 고맙습니다. 아이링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혹은 네, 선생님이란 단어 알려드릴게요. 老师, 네, 선생님이란 단어예요. 자, 谢谢老师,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수업이 끝나려 하니까 제가 우울해서 오늘 우울한 마음으로 수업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우리 오늘이 끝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만수무강 하시고요. 저는 감사했습니다. 谢谢大家. 짠! 아이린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내용도 복습해볼게요. 자, 아이린 万寿无疆 하세요. 자, 여러분들 아이린 만수무강 하세요 라는 뜻이죠. 네, 여러분들 벌써 우리 마지막 강의입니다. 여러분들 만수무강 하세요. 항상 아프지 마시고요. 아플 때마다 아이린 생각하면서 중국어 한마디씩 하는 거예요. 아프지 마시고 저랑 다음 강좌에서 꼭 만나요.